오늘은 참 평화로운 하루 같은데 오늘은 뭐 할 게 없나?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응? 무슨 소리지 이게?
편지였습니다.
잠깐만요. 자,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도장 찍어드릴게요.
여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니, 저기, 여기 있어요.
쾅쾅쾅.
아, 근데 있잖아요. 저희 집 구조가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저요?
<laughs> 잠시만요. 어떻게 나가는 거지, 이거?
그죠?
아, 이거 대출금 이거 30년 남았습니다. 저기요. 30년 남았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희 집, 여기 제가 집 구조를 아직 잘 몰라요.
네.
어제 샀거든요, 제가 이 집.
어디서요? 그럼 집 부시고 와요.
뭐, 나중에 다시 하면 되니까.
네, 빨리 오세요.
아무튼, 편지 어디 있어요? 안에 넣어놨죠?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한번 편지를 한번 열어볼까? 아, 맞다. 내 이름은 초민군. 그리고 나는 무스가다. 무슨 편지 같지? 한번 읽어볼까? 이봐, 초민군, 너에게 결투를 신청한다. 결투장으로 지금 나와. 누가 나한테 감히 결투를 신청하다니. 그러면 칼을 가져야겠구만. 하긴 뭐, 그 녀석도 만만치 않은 상대니까 칼을 가져오겠지 뭐. 뭐야. 잠깐만, 칼이 어디 있더라? 아, 맞다. 저기 있었지? 어. 칼 엄청. 내 칼. 얼마나 셀까? 이번 놈은. 뭐, 내가 보나마나 뭐 내가 이기겠지만, 근데 우리 집 구조를 잘 모르겠어. 일단, 여기로 나오자. 어씨. 아까 그 택배난다. 결투장. 어?
덤벼라, 소용이.
니가 설마
널 산산조각 내주겠다.
니 그 칼에 날카로움 붙어있냐?
그건 상관없다. 넌 어차피 죽을 테니까.
그럼 야, 근데 내가 파란색 아니냐?
내가 파란색이다.
내가 파란색이야, 이놈아.
때리냐.
일단은 빨리 싸우도록 하지.
난 널 주먹으로도 물리칠 수 있다.
야!
으아!
아! 완전 아파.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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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그러니 애송아, 넌 다신 덤비지 마라.
네가 결투했잖아. 네가 결투를 신청했잖아. 근데 내 칼 어디 있니?
네 칼? 내가 산산조각 냈다.
젠장. 벌써 밤이 되려는데.
수련 좀 더 하고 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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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젠장. 그 녀석. 내가 칼을 엄청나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일단은 자야겠군! 아, 뭐야. 잠깐만. 일단은 수련해야겠어. 아, 자, 야, 야! 자야겠다. 오, 벌써 아침이구만. 일단은 칼은 어떻게 하지? 만들어야겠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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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에헴.
오, 다 만들었네. 일단은
똑똑똑. 똑똑똑.
응?
여기 아무도 없는가? 아하.
어? 할아버지 누구세요?
누구라니? 나는 무술의 최고 고수 할아버지다.
거짓말 같은데. 허리가 안 좋은 걸 보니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죽고 싶나?
할아버지 입에서 냄새나요. 양치 좀 하고 오세요. 네, 죄송해요.
뭐라고? 이야, 이 자식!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이야!
아, 죄송해요.
어디서 손님을?
차라도 드릴게요, 제가.
그렇구나, 일단.
아, 차라도 드릴게요. 일단 이물 마셔요, 이물. 잘 씻던 물이에요.
너 죽고 싶나?
아니, 죄송해요. 아, 일단은 올라오시죠, 여기로. 차라도 드릴 테니까.
너 집이 참 크군.
뚝딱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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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뚝딱, 뚝딱뚝딱, 뚝딱.
원래 차 끓이는 소리가 이런가?
뚝딱뚝딱. 일단은 병원 여기 있는데 물 떠올게요.
설마 목욕탕을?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할아버지.
에헤.
여기 있는 세숫대물, 아니, 세숫대란다.
아, 뭐라고?
아니, 주전자 있는 물. 나왔네. 할아버지, 계시죠? 아, 여기 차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인가?
이게 녹차라고 아주 맛있는 차예요.
근데 녹차가 왜 효과가 없지?
일단 마셔보시면 알 거예요.
아, 난 저기서 먹는 걸 좋아해.
아, 거참. 다른 할아버지네.
뭐라고? 죽고 싶나?
괜찮아요.
어우, 잘 먹었다. 그럼 난 이만 가보마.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왜 그러나?
진짜. 할아버지 지금 벌써 가시게요?
그럼 따라오라. 아, 따라오게.
말이 좀 그런데 혹시 외국인인가? 할아버지 떨어지면 안 되는데.
괜찮아, 나 다리가 아주.
근데 할아버지 어디 가시는 건가요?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일단 와봐! 너에게 무술을 가르치러 왔다.
무술이요? 제가 할아버지 죽여도 돼요?
어허, 검을 들고 와라.
네네.
난 막대기로 싸울 테니.
네네. 일단은 누가 더 싸움을 잘하는지 봐야 되니까 일단은 할아버지,
아, 왜 그래?
일단은 어떤 무술인가요? 근데 아까 막대기로 싸우다 하지 않았나? 막대기로 싸운다 하지 않았어요?
막대기잖아.
아, 그렇네. 아까 검으로 온 것 같은데.
물병을 확 던져버리기 전에.
네. 어떤 수련할 거예요? 싸울 거예요, 일단은?
자, 일단 나와 한번 결투를 해보지.
근데 저기 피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누굴 죽였어.
아, 살인이었어. 살인범.
아니, 나쁜 사람 죽였다고.
아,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저요? 저 잔인한 생각. 아, 죄송해요.
뭐라고? 유리병 확 던져버리자.
일단은 싸우기 전에 저희가 그 수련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일단은 나무를 캐볼게요.
나무를 캐라. 자, 꽃도시.
저는 핵주먹이에요, 핵주먹.
아허, 그 정도로 느리게 캐면 안 되지. 아, 이 정도면
아보다 더 느린 것 같은데. <laughs> 아, 할아버지.
뭐라고? 휘.
아, 죄송해요. 근데 이걸로 뭐 만들 거예요?
자, 먼저 저 소를 잡아보자. 내가 먼저 시범을 보이마.
맨손으로 잡아요?
봤나?
와, 한 방으로 잡네. 그럼 소 근처에 없나? 저 있네. 아, 아니, 아, 기분 탓이구나.
양을 죽이거라.
양? 아, 돼지 죽이고 싶네.
뭐라고?
양? 아, 한 방일까요, 과연? 난 두 방인데? 소가 체력이 양보다, 아니, 소가 체력, 양보다 체력이 더 많지 않나? 아, 할아버지! 아, 저도, 배는 안 고픈데.
암냠냠. 아우, 맛있다.
아, 진짜 정말.
처음 훈련은 내가 배고파서 그냥 잡은 거다. 자, 일단 나와 한번 결투를 해보지.
네, 벌써요?
뒤로 가. 너의 실력을 알아야 되니.
네, 알았어요, 아무튼.
빨리 준비.
이제 준비. 시작! <laughs> 할아버지 죽었다! 할아버지 죽었다!
아, 내가 발을 헛디뎠네. 아.
근데 할아버지 있잖아요.
응.
위에 채팅창에 할아버지가 죽었다고 뜨는데.
아, 내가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요즘.
기분 탓이죠? 근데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응, 내가 여기 있다.
진짜 빨리 태어나시네?
응.
불사신인가?
어. 나는 영혼이야. 너를 하늘에서 보고 가르쳐주러 왔다.
아, 근데 할아버지가 저보다 약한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싸워보지.
네.
자, 이번엔 주먹 싸움이다.
네네네.
난 늙어서 그래.
주먹 대 주먹으로 해요.
아니야! 할아버지가 그렇게 대단한 분이라면 제가 이 검을 들고, 할아버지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면 제가 이 검으로 하고 할아버지가 왼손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좋다. 좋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그렇게 대단한 분이죠? 할아버지 이거 수염이.
아, 이제 해보지, 일단.
일단은 제가 할아버지가 그렇게 아, 칼 치우세요.
칼 안 치워. 응?
칼 치우세요.
칼 안 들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그렇게 대단한 분이시라면 맨손으로 싸워야죠. 저는 할아버지가 고기로 싸운다고 했으니까 고기를 사죠. 일단은 배틀을 시작할게요.
준비.
준비, 시작.
시작.
어다, 어다, 아, 저, 진짜, 어다, 어다, 저, 어다, 저, 야, 아, 갑자기 뭔가 검을 꺼내신 것 같은데.
야. 야.
아, 기분 탓이죠?
어떠냐?
근데 나 왜 여기 있지? 나 꿈인가? 꿈이네? 아, 정말 꿈이었잖아?
자, 너에게.
아이고. 근데 할아버지, 근데 꿈에, 할아버지.
네가 기절해서 내가 거기다 눕혀놓은 거다.
그래요?
자, 나의
겁내라, 빨리!
나의 진실의 검을 주마.
네.
제대로 내려온 거보야. 아, 가보야.
그냥 내구성만 따는 그냥 남은 것 같은데.
뭐라고? 자, 그
할아버지 이거 읽어보세요.
녀석에게 복수하고 싶다면 훈련을 해야 한다.
그래요?
일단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다리가 부러지지 않아야 한다.
맨손, 네. 뛰어내려요? 아, 원래 다리가 부러지면 비정상 아닌가요? 원래 죽어야지 정상 아닌가?
뭐라고? 나는 수십 년간 60층에서도 뛰어내렸는데 안 죽는 사람이야.
근데 할아버지 몇 살이세요? 할아버지! 근데 몇 살이라고요?
126.
<gasps> 근데 멀쩡하신 것 같아.
이걸로.
여기서 떨어지라고요?
떨어져.
한번 떨어져 보죠.
내가 시범을 보이마.
야! 안 죽었어. 다리도 안 부러졌어.
어허, 자네. 다리가 약간
아, 기분 탓이에요.
그런가?
네네.
자, 일단 그 녀석에게 복수하고 싶나?
네.
자, 이제 훈련을 시작하지.
네.
자, 달리기 시합을 하자.
네.
준비! 자, 야!
할아버지가 근데 왜 내 검을 들고 있지?
이거 맞냐? 기분 탓이야.
아, 할아버지 진짜 빠르네.
자, 내가 이겼다. 이 정도는 뛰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번엔.
아, 할아버지 근데 밤이 들려니까 저희 집에서 머무르고 가세요. 일단은 밤이 되면 저희 집에서 자고 가죠.
그래. 그러면 내가 몸 상태가
그럼 잘 죽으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할아버지 근데 피가 별로 안. 일단 할아버지 저희 집에서 머무르고 가죠.
그래. 요즘 내가 몸 상태가
안 물어봤어요.
가짜로
물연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난 자면서도 널 때릴 수 있어.
할아버지.
마지막으로 내가 선물로 너에게 이 검을 주마.
사실 그거 내 검이었잖아, 멍충아.
뭐라고? 내가 죽는 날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근데 괜찮으세요?
내 막대기를.
할아버지! 예, 이렇게 1년 동안 수행했는데 돌아가시면 안 돼요, 할아버지.
넌 좀 가만히 좀 있어.
할아버지! 죽었어, 할아버지가. 시체는 여기다가 던져. 이렇게 1년 동안 수행을 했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다니. 내 피 같은 할아버지가. 일단은 자야겠다.